오늘의 말씀 묵상. 시편 5편 아침에 주께 기도하며 바라보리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당신의 삶 위에 충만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이 시간이 당신의 마음과 생각, 감정과 영혼 위에 하늘의 빛으로 비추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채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살아낼 힘을 공급하는 채널입니다. 말씀으로 오늘을 시작하고 기도로 오늘을 마무리하는 공동체입니다. 이 귀한 은혜의 나눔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을 눌러 함께 걸어가 주세요. 이 말씀이 오늘 당신의 마음을 살리고 힘을 주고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말씀의 은혜가 되었다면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로 고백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 고백은 다른 영혼의 무너진 심령 위에 하나님의 불을 붙이는 도화선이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로 복의 통로가 되어주세요. 기도 제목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중보하면 역사하는 힘은 더 커집니다. 일부 말씀 낭독 시편 5편. 여호와여, 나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소서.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옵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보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악한 자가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 앞에 서지 못하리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내 원수들 때문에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곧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복으로 두르시고 방패로 감싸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2부 깊은 묵상, 아침에 주께 기도하고 바라보는 삶. 일 아침은 싸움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만나는 시간. 다윗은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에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주께 기도하고 바라보리이다.
이 한 문장에 다윗의 삶이 담겨 있습니다. 불안해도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 상황이 막혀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문제보다 하나님을 먼저 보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루를 승리로 삽니다. 우리는 아침부터 수많은 생각과 감정이 밀려옵니다. 오늘 잘할 수 있을까? 문제가 또 생기면 어떡하지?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러나 말씀은 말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라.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그 하루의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이 아침 묵상이 우리를 지켜주는 이유. 하루가 시작되면 우리는 세상의 말과 압박, 걱정 앞에 노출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먼저 붙잡는 사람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날의 기준이 됩니다. 죄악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오만한 자들이 주 앞에 서지 못하시는 하나님, 의로운 자를 주의 방패로 지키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먼저 마음에 모신다면 그날의 흔들림이 작아집니다. 아무리 거센 파도라도 주님의 말씀을 먼저 품은 사람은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3. 오늘 당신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방패가 필요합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곧게 하옵소서. 이 말은 하나님 없이는 오늘을 제대로 걸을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고 마음은 쉽게 흔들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렵고 감정은 하루에도 몇 번씩 요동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방패처럼 두르시는 분, 우리를 감싸시는 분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이 그분의 방패 아래에서 안전하게 쉬기를 바랍니다. 사아침의 예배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시작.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리이다. 다윗은 내가 예배에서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풍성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배하러 나아간다 고 고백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이미 사랑받고 있는 자의 특권입니다. 그러니 오늘 아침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을 귀히 여기십시오. 당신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그분은 오늘도 당신의 하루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3부 적용. 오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내십시오. 오늘 하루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십시오. 오늘 하루 아침의 기도가 당신의 중심을 세워줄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방패 아래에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만 기억해도 괜찮습니다. 이 네 가지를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4부 아침 기도. 하나님 아버지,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제 마음의 소리를 귀하게 들으시는 주님, 오늘 제 생각을 인도하시고 제 길을 곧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으로 제 하루를 세워 주옵소서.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감정보다 신실하신 주님을 붙들게 하시며 두려움보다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오늘 제 삶에 하나님의 방패를 둘러 주옵소서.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제 가정을 지켜주시고 제 일터를 지켜주시고 하루 전체를 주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묵상. 시편 5편 아침에 주께 기도하며 바라보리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당신의 삶 위에 충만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이 시간이 당신의 마음과 생각, 감정과 영혼 위에 하늘의 빛으로 비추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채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살아낼 힘을 공급하는 채널입니다. 말씀으로 오늘을 시작하고 기도로 오늘을 마무리하는 공동체입니다. 이 귀한 은혜의 나눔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을 눌러 함께 걸어가 주세요. 이 말씀이 오늘 당신의 마음을 살리고 힘을 주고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말씀의 은혜가 되었다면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로 고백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 고백은 다른 영혼의 무너진 심령 위에 하나님의 불을 붙이는 도화선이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로 복의 통로가 되어주세요. 기도 제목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중보하면 역사하는 힘은 더 커집니다. 일부 말씀 낭독 시편 5편. 여호와여, 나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소서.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옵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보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악한 자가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 앞에 서지 못하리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내 원수들 때문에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곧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복으로 두르시고 방패로 감싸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2부 깊은 묵상, 아침에 주께 기도하고 바라보는 삶. 일 아침은 싸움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만나는 시간. 다윗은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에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주께 기도하고 바라보리이다. 이 한 문장에 다윗의 삶이 담겨 있습니다. 불안해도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 상황이 막혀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문제보다 하나님을 먼저 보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루를 승리로 삽니다. 우리는 아침부터 수많은 생각과 감정이 밀려옵니다. 오늘 잘할 수 있을까? 문제가 또 생기면 어떡하지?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러나 말씀은 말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라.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그 하루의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이 아침 묵상이 우리를 지켜주는 이유. 하루가 시작되면 우리는 세상의 말과 압박, 걱정 앞에 노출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먼저 붙잡는 사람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날의 기준이 됩니다. 죄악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오만한 자들이 주 앞에 서지 못하시는 하나님, 의로운 자를 주의 방패로 지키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먼저 마음에 모신다면 그날의 흔들림이 작아집니다. 아무리 거센 파도라도 주님의 말씀을 먼저 품은 사람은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3. 오늘 당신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방패가 필요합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곧게 하옵소서. 이 말은 하나님 없이는 오늘을 제대로 걸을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고 마음은 쉽게 흔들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렵고 감정은 하루에도 몇 번씩 요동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방패처럼 두르시는 분, 우리를 감싸시는 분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이 그분의 방패 아래에서 안전하게 쉬기를 바랍니다. 사아침의 예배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시작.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리이다. 다윗은 내가 예배에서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풍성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배하러 나아간다 고 고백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이미 사랑받고 있는 자의 특권입니다. 그러니 오늘 아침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을 귀히 여기십시오. 당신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그분은 오늘도 당신의 하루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3부 적용. 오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내십시오. 오늘 하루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십시오. 오늘 하루 아침의 기도가 당신의 중심을 세워줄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방패 아래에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만 기억해도 괜찮습니다. 이 네 가지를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4부 아침 기도. 하나님 아버지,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제 마음의 소리를 귀하게 들으시는 주님, 오늘 제 생각을 인도하시고 제 길을 곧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으로 제 하루를 세워 주옵소서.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감정보다 신실하신 주님을 붙들게 하시며 두려움보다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오늘 제 삶에 하나님의 방패를 둘러 주옵소서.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제 가정을 지켜주시고 제 일터를 지켜주시고 하루 전체를 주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